p 더 비트 스텝 설명 하겠습니다 섹션 1 오른발 백 하면서 왼발 스 c 왼발 비하인드 사이드 왼발 포워드 스텝 오른발 포워드 스텝 오른쪽으로, 오른쪽 오른쪽으로 4분의 1 e 돌아서 왼발 사이드 오른발 t 왼발 옆에 투게더 y f 방향 왼발 크로스 오른쪽 4턴의아서오아서포워발포플드 an air ton do as up when by s 4의을톤 돌아서 오른발 크로스 왼발 백 섹션 1 카운트 1 2 and 3 4 and 5 6 7 8 and 1 섹션 2 오른발 비하인드 왼발 사이드 오른발 크로스락 리커버 오른쪽 4분의 1턴 돌아서 오른발 포워드 스텝. 3시 방향. 왼발 포워드. 오른쪽으로 풀 스파이럴 턴. 오른발 포워드 스텝. 박스 스텝. 왼쪽으로 4분의 1턴 돌아서 왼발 크로스. 왼쪽으로 8분의 1턴 돌아서 오른발 백. 10시 반 방향. 왼쪽으로 4분의 1턴 돌아서 왼발 사이드. 7시 반 방향. 오른발 포워드 스텝. Section 2, count. Two. 2 and 3, 4 and 5, 6, 7 and 8 and. Section 3, 왼발 by forward rock, recover together. 오른발 by forward step. 다이아몬드 스텝, 왼쪽으로 8분의 1톤 돌아서 왼발 포워드 오른발 사이드, 왼발 백 스텝 놓으면서 오른발 스윗, 오른발 백, 왼쪽으로 4분의 1톤 돌아서 왼발 사이드, 3시 방향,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와 리커버, 섹션 3, 카운트 1, 2, 3, n 5 6 n 7 n a n 섹션 4 4분의 1턴 돌아서 오른쪽으로 오른발 forward step 2 h 을 e t w i s t 왼발을 오른발 옆에 together 다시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t w i s t together 오른발 4분의 1턴 전진 트위스트 투게더 오른발 사이드 포인 왼발 옆에 터치 오른발 사이드 포인 히치 섹션 4 카운트 1 2 3 4 5 6 7 8 A n Full county 겠습니다 s e c t i o n one, one, two, and t h four, and f i v a n one, t t four, and f i

Six and seven and a and two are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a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and eight. 태그와 리스타트는 없습니다.